미래 전력 신기술 축제인 빛가람 국제전력기술엑스포 BIXPO가 개막했습니다.
세계 35개 나라를 대표하는 전력기업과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 우리의 미래 전력 산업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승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형 장비로 사방이 둘러싸인 발전실. 직원이 고장난 기계를 정비하고 구석구석을 살피는 모습이 중앙 상황실에 전달됩니다. 실시간 대화가 가능해 돌발 사고가 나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작업일 경우에 먼 곳에서 어떤 어떤 작업을 하라고 바로 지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위험 상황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될 수 있습니다.
유독 가스로 가득 찬 지하는 앞으로는 사람 대신 로봇이 맡습니다. 조작 없이 스스로 움직이며 내부 상황을 수치화해 직접 보고서까지 씁니다. 현재 기술로는 최대 5시간 동안 1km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미래 전력 신기술 축제인 국제 전력기술 엑스포 BIXPO가 두 번째 막을 올렸습니다. 처음보다 규모를 배 이상 키웠고 세계 35개 나라에서 내로라 하는 전력기업 CEO와 기술 전문가들이 참가했습니다. 올해 주제는 클린 에너지와 그린 파워, 제너럴 일렉트릭 등 170여 개 국내외 기업들이 520개 부스를 열어 신기술을 뽐내고 엑스포 기간에는 21개 국제회의가 펼쳐집니다.
거대한 기업과 한테 선을 보이는 의미가 있고요. 동시에 또 그 각 개도국에서 많은 기업인들이 오셨습니다. 그럴 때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의미가 있고.
특히 에너지 미래학자이자 에너지 혁명 2030의 저자 토니 세바 미 스탠퍼드대 교수가 특별 강연에 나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For entrepreneurs or companies to create new products that essentially create new markets and at the same time either totally destroy or radically transform an existing industry.
한국전력과 전라남도, 제주특별자치도는 탄소에너지 의존을 줄이고 신재생에너지 확산에 노력하자는 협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전력 관련 공기업과 민간기업 등 50여 곳이 마련한 채용 박람회도 열리는 빛가람 전력기술엑스포는 금요일까지 이어집니다. YTN 이승배입니다.